머릿속이 되게 하얘졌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한 심정이었어요. 너무 놀래가지고 일단 구급차에 신고를 하고 병원에 이송되셨고요. 상대분 상태는 삼 일까지는 의식불명 상태였다가 지금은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상태예요. 원래 전동휠은 제가 알기로는 도로가 끝쪽에서 타야 한다고 알고 있는데 그냥 일반 차처럼 이 차로에서 그냥 질주를 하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길거리 지나다니면서도 이제 차들이 덮칠까 봐 이런 갑자기 불안함이 막 들어가지고 정신적인 트라우마가 좀 심한 상태예요.
서해안고속도로 서울 방향 주변에 대형 낙하물이 있어서 매우 위험하다는 신고가 연달아 들어왔습니다. 떨어진 물체는 곤포 사일리지라고 가축 사료용으로 쓰는 볏짚입니다. 다행히 저희가 근접 구간에서 졸음운전 예방 순찰 중이었던지라 뒤따르던 차량들을 감속 정차시키고 동료와 함께 갓길로 밀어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적재물이 추락하는 경우에는 대형 사고 위험이 매우 크기 때문에 혹시라도 낙하물을 발견하게 되면 신속하게 도로공사나 또는 저희 경찰청 일일이로 바로 신고를 주시면 저희들이 신속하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빨 많이 아파? 어?
지금 어머니 어머니 분이세요?
이해 봐, 이. 네네네.
지금 이 아이는 어머니 계세요?
저 오고 계세요, 오고 계세요.
오고 계세요?
네네네.
맞은편 횡단보도에서 초등학생 또래 여자아이 두 명이 횡단보도 중간쯤 왔었었어요.
어. 가보세요. 애기 다쳤어. 큰일 났어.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찰과상 정도만 생각을 했지 뭐 뼈가 부러지는 사고를 당했다라고는 상상도 못했고요. 너무나 눈앞이 캄캄했어요. 사고 낸 지 한 달도 되지 않은 채 오토바이를 타고 또 교통사고를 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입원해서 사고 조사가 더 늦어진 배경이 더 되기도 했고요. 그 기다리는 사 개월 동안은 너무 힘들었고, 이런 가운데서도 가해자 부모는 어, 다치게 한 거는 미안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책임을 오토바이 업주에게 돌리고 있는 것 같고요.
이번 사고의 경우 가해자에게 경제력 능력이 없다면 피해자 측에서는 정부 보장사업에 따른 치료비 삼천만 원, 후유장애 일억 오천만 원까지 보상받을 수 있고, 그 후에 초과 손해에 대해서 운전자와 사업주, 차주에게 연대해서 손해배상 청구하시길 바랍니다.